변신! 백원견! 손으로 부처님 손바닥이다.
모기인가?
모기? 아? 일어나, 일어나라고. 얌마, 일어나. 모기 잡아줘.
가을모기야. 못 물어.
모기는 내가 잡는다. 변신! 호랑이의 힘으로 모기를 용서하지 않겠다. 변신 완료! 없어져! 내 피는 못 줘. 팍! 다 죽어버려! 후! 예!
뭐야? 집이 왜 이래? 또 냄비 태웠나? 어? 어? 에? 야, 손으로 잡아, 손으로!
손으로? 일단 모기부터 찾는다. 사랑해요 렌고쿠 백원견! 여기 있다 요놈. 확! 어? 아직도 살아있네? 부처님 손바닥이다.
응? 아휴, 벽에 구멍 났네, 이씨. 에휴, 뭔 수를 내든가 해야지 내가.
에이. <laughs>